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을 향한 행보가 되겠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행보, 걸음. 본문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실 때의 장면인데요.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한 단락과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가 한 단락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절 먼저 벳바게와 베다니 가까이 가셨을 때라고 했죠. 감람원이라 불리는 거죠. 또 다른 데는 감람산이라고 해요. 감람유, 즉 올리버유를 말하는데요. 예, 그게 아마 그, 나, 그 산에 많이 심겨져 있었나 봐요. 우리는 산 쪽에 벳바게 베다니 가까이 가셨을 때 예, 제자 중 둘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심부름을 시키죠. 심부름을 시킵니다. 보통 예수님은 도보로 모든 길을 가셨는데 예수님께서 오늘은 나귀를 타고 가시려고 나귀를 끌고 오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왜 그러셨을까? 예수님이 그러면 다리 발바닥에 물집이 잡혀가지고 나귀 타고 가시려고 그랬나? 그게 아닙니다. 스가랴 구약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들어가실 것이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오늘 주님이 제자들에게 분부하시는 장면이 됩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전지성, 한자로 전지성, 온전할 전 알지 성품성이 있는데 모든 것을 안다. 그거예요. 전지성이 나오는 부분이 삼십 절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가봐라. 거리로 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천리 아닙니까? 천리 아니라도 이 나무가 있고 이렇게 막혀 있으면 안 보여요. 아무것도 없고 저기 여기서 낙지포까지 보인다고 만약 가정할게요. 아무것도 없어. 보여도 거리가 지금 몇백 미터 이상 되잖아요. 이래 뭐, 에이, 모를 건데 지금 나무도 있고 많은데 지금 예수님은 영적으로 다 보셨기 때문에 그 마을로 가면 나귀가 있는데 그것도 나귀 새끼야. 아무도 안 탄 거. 정확하게 예수님은 알고 제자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것을 전지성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걸 알고 계신다. 즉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모든 것을 주님은 아십니다. 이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저는 여러분이 주중에 뭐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추측은 할 뿐이죠. 근데 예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사람 눈은 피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주님의 눈은 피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혹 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나쁜 마음이 생길 때 벽에 예수님 눈이 날 쳐다보고 있다. <laughs> 그러면 아무 행동 못할걸요. 저는 가끔 운전하다 보면 <clears throat> 목이 막히고 막 이 가래 때문에 춤을 왜 듣고 싶으면 충동이 막 생길 때가 엄청 많아요. 하, 주님, 내가 예수만 안 믿어도 창문 내려고 뱉어버리고 싶은 충동이 또 휴지 가끔 이제, 이제 코가 나오면 닦을 수도 있고 뭐 더럽잖아요. 에이, 버리고 싶은 충동이 막 생겨요. <laughs> 내 차는 깨끗하고 싶어도 나 바깥에 더러워 뭐, 뭐, 뭐 상관 있나? <laughs> 근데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은 다 아십니다. <laughs> 예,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laughs> 저와 여러분의 은밀한 행동도 생각도 심지어 주님은 알고 계셔요. 생각도. 그래서 주님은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 시험하려고 이런 말을 했어요. 남자가, 그때 남성 위주의 사회니까 남자가 여자를 몇 번 쳐다보면 죄입니까? <laughs> 그게 음욕이라는 단어를 써요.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면 죄다 그랬어요. 죄. 옛날에는 이제 뭐, 뭐 이렇게 여자를 이제 이상한 생각, 뭐 이런 거, 생각까지는 뭐 생각은 자유지? 이랬다니까 옛날은. 근데 주님은 생각도 죄라고 그랬어요. 생각. 그러자 이제 학자들은, 신학자들은 한 번까지는 볼 수 있다. 하나님의 창조물이 아 예쁜 걸 어떡해? 한 번 볼 수 있지. 아이고 집사님 아름다우십니다. 옛날에는 이게 칭찬이에요. 그래서 요새 자, 이상한 눈을 보고 아유 집사님 아름다우시네요. 이랬다가 성추행이야. <laughs> 그 어감 차이가 겁나는 거예요 지금. 진짜라니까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조심. 생각도 조심해야 돼요. 생각도. 행동, 생각, 말 모두 조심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아직 아무도 태운 적 없는 나귀 새끼가 매이는 것을 주님은 보셨어요. 맞은편 말까지 정확하게 맞추시고 나귀만 나귀인지 나귀 새끼까지 맞추셨으니 얼마나 더 정확합니까? 예수님은 틀림이 없는 분이에요. 저와 여러분 틀릴 수 있고 실수할 수 있고 짜증도 낼 수 있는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다 알고 계신다.
예수님은 아직 가지 않았는데 나귀의 위치도 정확히 아셨고 또 나귀가 새끼인지 어미인가, 어미인지까지 맞추시면서 알려주십니다. 우리도 그러므로 모든 걸 아시는 주님께 물어보고 물어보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물어봐야 돼요. 우리가 뭐 그렇게 잘났다고 아는 척하고, 성경은 교만한 자를 주님이 대적하신다 그래요. 교만의 기본은요, 더 안다고 하는 아는 척이에요. 제가 알아봤자 얼마나 많이 알겠어요. <laughs> 알 수 없는 거예요. 삼십일 절 보세요. 이렇게 말하요. 주인이 만일 누가 내게 어찌하여 푸느냐. 나귀 새끼 지금 매듭을 지어서 나무에 묶어놨단 말이죠. 근데 그 매듭을 풀니다. 그러면서 왜 푸느냐? 그러면 말하기를 주가 쓰시게라, 쓰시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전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예수님이 배짱이 아니라, 배짱, 즉 담대한 게 아니라 만물이 주님의 소유임을 알려주고자 이 표현을 썼다는 거죠. 아, 이거 무슨 소리야? 이게 말이 돼야 이게? 예수님도 지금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데 자기가 아닌데 그 사람 거 쓰겠다고 지금 달라고 하니 깡짜 부리는 강도지 이거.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해 없이 잘 들으셔야 돼요. 주님이 쓰시겠다 하라 그 전화가 있잖아요. 주님이라는 단어가, 주라는 단어가 뭐라고요? 옛날에 헬라어 키리오스 단어인데 왕에게만 쓰는 단어란 말이에요. 왕. 만약 여러분이 지금은 이제 대통령 시대 이제 왕이 와가지고 내가 널 집에 나귀 한 마리 좀 쓸게? 이랬단 말이죠. 좀 싫더라도 아이고 뭐야. 자기는 더 좋은 거 많으면서 말도 천리마도 타고 다니는 사람이. 그런데 주, 왕이 와가지고 좀 쓰겠다 하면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예, 보통은 그냥 드립니다. 아이고 다른 것도 드릴까요? 막 떡까지 할 테니까 좀 기다리십시오. 떡도 내가 만들어 올게요. 고기도 잡아갖고 양고기 잡아오겠습니다. 이래, 이렇게 보통 사람은 그렇다는 거죠. 왜냐하면 왕이 보통은 이제 그런 걸 대부분 테스트하러 민가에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하면 예, 준다는 거예요. 영국의 어떤 여왕이 산책을 하다 갑자기 비를 만났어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시종들하고 떨어져 있었어요. 근데 어떤 빈 농가를 찾아갔는데 아, 걸음하서 빈 농가에서 함께 사람이 있긴 있어요. 아유, 내가 비가 많이 오니까 우산 좀 빌리 주있어 마 <laughs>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행색이 비를 맞아서 얼마나 추리하겠어요. 그래서 좋은 우산 있지만 아이고 저 사람에게 뭐 갖다 주겠어? 이러면서 살 때 다 부러지고 <laughs> 우산을 이렇게 그래 피적인 피적 이거라도 갖고 가이소. 그러려 그게 줬대요. 그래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산을 쓰고 갔어요. 그 다음날 왕궁에서 사람들이 쫙 나온 거예요.
아이고, 이분 어제 이 우산 빌려준 사람 주인 누굽니까? 우리 여왕 폐하께서 치하를 하러 온답니다. 오히려 어떻게 했어요? 몸둘 바를 모르지. 자기 다 부러진 살대를 주고 우산 줬는데. <laughs> 그래도 왕, 그래도 여왕이 인품이 좋은, 빌려줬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왕이 주님이 쓰시겠다는 게 결국 뭐냐? 옛날에 왕정시대에서는 왕은 그 모든 나라 백성의 소유물까지 예, 다 왕 거라고 생각하는 시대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우주의 소유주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죠? 예. 하나님 좀 쓰시겠다는 거지. 잡아먹겠다는 것도 아니고 빌려가겠다는 의미예요. 쓰시겠다. 그래서 본문 표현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주님이 모든 소유물의 주인임을 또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세상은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존재하지만요. 본문, 오늘 본문에는 없어요. 누가복음에. 근데 마가복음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주인이 이에 허락하는지라는 표현이 있어요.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도 강제로 가져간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예, 받아갔습니다. 그리고 허락을 받고 나귀를 끌고 제자들이 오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됩니다. Triumphant, 즉 승리의 입성을 하게 돼요. 들어가야지 결국은 죽으러 가지만 죽는 것이 결국은 승리를 말하고 최고의 그걸 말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살펴볼 것은요. 세상 역사 운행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강압적으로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은 절대로 강압적으로 강제적으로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몇 가지가 뭐냐면요. 예, 결국 인간의 협조를 받으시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를 들게요. 아니, 예수님이 그냥 하늘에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시면 모든 인간, 이거 지금 인구가 칠십억 가까이 좀 넘었다는 말 소리도 있는데 다 하나님이 저 공중에 재림하시고 있으면 다 안 믿습니까? 아, 이해 안 되시는 것 같다. <laughs> 자, 자, 저 지구에 지구. 근데 하나님, 이만한 하나님 만약 예를 들게요. 우리 눈이 다 보이려면 이 지구 전체의 사람이 여기에 칠십억이 빡빡 있어. 근데 하나님 우주에 딱 임하셔 보이, 사람들이 신을 믿겠습니까? 안 믿겠습니까? 다 보이는데 믿죠? 그래요. 다 보이는데 믿게 돼 있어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자기를 믿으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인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인간의 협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을 통해는 네 가지의 인간의 협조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첫째, 나귀를 데리러 가는 자의 순종. 아, 두 명이 제자 보고 데리러 가라 했잖아요. 끌고 오라고 했잖아요. 아, 예수님 그거 도둑질이고 그 주인이 안 준다 하면 어쩌합니까? 이렇게 하고 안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잖아요. 그런데 가잖아요. 순종이에요. 또 두 번째 수 뭐냐면 나귀 주인이 허락했어요. 인간 주인이 허락해야 되니까 협조가 강제적으로 할 수 있는데 강제적으로 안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의 협조를 통하여 인간의 역사를 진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겉옷을 까는, 깔아주는 헌신이 있어요. 결국 교회 생활도 또 하나님의 일도 헌신하는 자의 생활을 통하여 진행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교회 모든 게 초기, 초기 자기 한국교회 어떻게 했습니까? 다 자기 집에서 시작했어요. 자기 집에서. 그런 헌신들이 다 있는 거예요. 헌금도 헌금, 봉사도 봉사, 또 땅, 뭐 기정 이런 거 다 헌신으로 된 거예요. 안 그러면 교회가 생길 수가 없어요. 지난번 목사님들 모임에 잠깐 갔었는데 이런저런 고민을 하는데 어떤 교회는 이제 전세로 있는데 아, 그 사, 사천시 그쪽에 있는데 대로변 쪽에 있다 보니까 아, 매년 내 주인이 땅값 그때 오른다 하면서 전세값 올릴까 봐 너무 노심초사하더라고. 저도 저 그 개척교회 할 때는 주인이 해마다 아니지만 이 년마다 한 번씩 올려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오십만 원, 처음에 칠십만 원 카드 듣고 갔는데 팔십만 원, 나중에 구십만 원까지 갔어요. 막 그런 식으로 올리면 매년 그 이제 나는 거예요. 전세 자금도 천만 원 올려달라, 뭐 월세도 얼마 더 올려달라, 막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근데 겉옷을 까는 헌신, 이것을 통하여 교회가 성장되어 왔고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까지 더 크게는요, 한국 교회 때문에 우리 한국이 축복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이렇게 부흥할 나라가 없어요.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기를 원하셨고, 두 번째는 한국 국민의 특성인데 뭡니까? 성실해요. 부지런하신 걸 우리 대한민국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 세계에서 제일 부지런하다고 똑똑하다고 하는 민족이 누굽니까? 독일. 그 다음 누굽니까? 유대인. 그 둘을 제낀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laughs> 최고로 대한민국이. 옛날 저 어릴 때 뭐랬어요? 독일 민족이 얼마나 근근전략한지 볼래? 이러면서 두 명의 사람이 담배를 피우는 사람인데 아, 쭈삣쭈삣하고 안 피워요. 성냥 한 개를 키기 아까워서. 그때 성냥으로 켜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세 명이 오면 아 빨리 와 이러면서 탁 한 개 켜가지고 세 개가 이제 나눠서 담배를 피는 거예요. 세 명이 모여야. 그 정도로 근근전략했던 게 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라인강의 기적 일으킨 거예요.
유대인은 어땠어요? 유대인은 다 사막지대예요. 살 수가 없어요. 근데 키부츠라는 뭐 그런 거에서 사막에 다 수도를 깔아버렸어. 아, 그게 보통 일입니까? 그래서 사막에서 사막인데 위에서 물이 졸졸 내려와. <laughs> 그래서 농사를 짓고 부자가 되고 경제를 일으키고 미국 경제 칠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어요, 유대인이. 그래서 유대인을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미국이. 덩치는 커다란 나라잖아요. 저 뒤에 보면 저 나라 저만큼 큰 나라인데 유태인 몇십만 명, 천만 명 뭐 좀 된다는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얼마 안 되는 나라가 그 백성이 다 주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헌신입니다. 겉옷을 까는 헌신. 삼십육 절 보십시오. 가실 때 그들이 자기 겉옷을 길에서 펴더라. 여러분, 아유, 더러운 옷이면 이렇게 겉옷을 까는 게 빨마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때 빨래하기 쉽나요? <laughs> 세탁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물이 저 멀리 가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겨우 예를, 유명한 그 연못이 물을 땡겨서 예루살렘까지 갖고 온 것도 한참 뒤에 끌고 왔어요. 그전에는 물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가는데 실컷 빨랫감 끌고 왔어. 돌아가자. 왜요? 물이 다 마르고 없거든. 그만큼 물이 귀한 거예요. 사막지대니까. 그런데 그들이 주저없이 헌신하면서 길에 갑니다. 삼십칠 절 이미 갈론산 내리막길 가까이 제자의 온 무리가 네 번째 기쁨으로 환영을 해요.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 역사에서 하실 일들에 대한 인간의 협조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기쁨으로 환영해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다른 표현에는 기적이라고 나옵니다. 기적. 기적 행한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찬양. 삼십팔 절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죠. 주 이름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아멘. 여러분, 이런 가장 인간이 주님을 높일 수 있는 단어, 하늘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 지극히 높은 곳에는 주님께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간의 협조를 받으시는 걸 주님은 더 기뻐하셔요. 주님, 주님은, 하나님은 홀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 역사에서 인간을 통하여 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의 놀라운 법칙, 전도의 우매함이 오히려 지혜자들을 넘어서는 겁니다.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 전할 때 그 파급 효과는 말씀이신 예수님 역사 때문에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 그랬죠. 사십일 절 사십사 절까지 내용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시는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이, 저는 예수님이 엉애할 때, 출생할 때 성탄절에 엉애하고 울고 태어났는지 웃고 태어났는지 저를 몰라요. <laughs> 그때 안 가봐서 그 장면 모르니까 저는 기억에서 빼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성경에 우셨다는 장면이 두 번 나와요. 나사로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고 예수님이 나사로는 못 살리가지고 우는 것 같다 이렇게 오해를 해서, 예수님이 나사로를 못 살리서 우는 게 아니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음을 슬퍼하셨어요. 그때 우셨던 장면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장면 사십일 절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왜 울었을까요? 여러분이 모르기, 모르시고 어, 모르시는 게 당연한데 우리나라 역사도 아니고 이스라엘 역사이기 때문에 잠시 읊어드리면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의 티투스라는 장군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합니다. 똑같은 장면인데 주님은 벌써 그걸 예언했습니다. 사십삼 절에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저 토성이에요. 그 토가 뭐냐면 흙인데요. 흙벽돌로 성이 있죠. 예루살렘 성, 지금 여기를 따지면 예, 우리 수원성 여기 근처에 뭐 진주성 있죠? 진주성이라고 생각 가보셨어요? 진주성 안 가봤어요? 진주성이 있다. 근데 진주성을 둘러싸 싸서 더 높은 성을 쌓는 거예요. 그 위에 완전히 포위해서. 실제로 이때 유월절 기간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 즉 예배드리러 백만 명이 이 성에 모였답니다. 그런데요, 이 성철퇴를 토둔 토성을 쌓았어요. 토, 흙벽돌 구워가지고 쌓아가지고 그 높은 더 위에서 공격을 해가지고 도망 아무도 못 가게 쌓아버렸어요. 빙 둘렀어. 어찌 됐을까요? 백만 명이 아사했답니다. 다 굶어 죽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한두 명도 아니고 백 명이 죽어도 지금 삼십 명이, 삼십 명이 사고 나서 그래 돼도 난리인데, 우리 세월호 사건 몇백 명 죽어가지고 지금 십 년 가까이, 가까이 되는데도 지금 얼마나 칠, 팔 년 됐나요? 중학교 때. 그 정도. 하여튼 어쨌든 오래된 그, 그것도 우리 머릿속에서 그 당사자들 얼마나 고통스러웠어요. 그런데 백만 명이나 희생이 되는 겁니다. 굶어 죽었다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 밑에 보세요. 그 적나라한 말이 너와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어떻게 땅에 메어치며, 표현이 얼마나 무서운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옛날 보리타작 해보셨나 모르겠네요. 이 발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때리는 거 있잖아요. 에? 안 해보셨어요? 이런 거 있다니까. 이렇게 때려갖고 때리는 거 공타작도 하고, 예, 때린단 말이에요. 그런 매어치 사람을 이 로마 병정들이 와가지고 애들을 메어쳐서 죽였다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한지 몰라요. 심지어 다른 데는 어떻게 번역되느냐, 맷돌에다가 애를 놓고 찧어서 죽였대요. 오늘 잠 못 자고 계시네. <laughs> 주무시게. 역사니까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는 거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심각하게 전쟁이나 이런 상황이 되면 사람이 우리도 안 그럴까요? 그래서 전쟁을 우리가 북, 지금 북한이 언제 또 그렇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평화롭다 할 때 지금 원래 예루살렘 뜻이 뭐냐면 평화의 성읍이라는 뜻이에요. 평화의 성읍. 평화의 도시라는 뜻이에요. 제가 샬롬이라 하잖아요. 예루살렘이잖아요. 샬롬, 그것은 근원된 거예요. 평화의 성읍. 평화의 성읍인데 예수님은 그 상황, 아, 칠십 년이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한 이십, 삼십 년 뒤잖아요. 삼십삼 세니까 삼십, 한 오, 육 년 뒤입니다. 그때 이제 일이 일어날 일이 일어나고 그 수많은 영혼들이 백만 명 가까이가 죽어가고, 어? 애기들이 그런 일을 당하고 수많은 사람이 그렇게 될 걸 아시기 때문에 너무나 슬프시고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그리고 그, 그 멋진 예루살렘 성이 돌 위에 돌 하나가 지금 일 단, 이 단인데 이것도 한 개도 같이 안 있고 이거 따로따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 흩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한 개도 같이 없게끔 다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곡의 벽이 지금도 있어서 이스라엘 가면 제가 안 가봤는데 가본 사람 얘기를 하는 그 통곡의 벽들에 사람들의 그 눈물과 그 벽돌 조그만 그런 것까지 아픔들이 남아있죠. 그 곳곳에 그걸 막 이게 그, 그 자리다 이러니까 거기다가 막 편지를 써놓고 기도표 써놓고 얼마나 그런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제 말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미래에 일어날 슬픈 사실에 대해서 우셨던 거예요. 예루살렘은 평화의 성이었지만 짓밟히고 무너질 것을 아시고 슬퍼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전지성이 또 나타나게 되죠. 전쟁의 성읍이 되어 결국 멸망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편안하다, 안전하다, 이때 나만 좋다, 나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 때 갑자기 멸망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인간의 멸망, 아이고 내일, 아이고 내, 나는 너무 잘 산다, 농사도 잘 되고 창고도 하나 짓고 더 잘 지내야 되겠다 이러는데, 어리석은 자여, 네 영혼을 내가 오늘 밤에 찾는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한 치 앞도 모르는 속에 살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오늘 예루살렘 성에, 성전에 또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사람들은 입성을 환영하지만 곧 멸망당할 것을 주님은 아시고 그 성과 백성의 죽음을 아시고 안타까워서 눈물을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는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마세요. 우리의 미래는 주님은 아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만 믿고 따라가면 돼요. 저와 함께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